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공기정화 식물이면서 향도 좋고 다육질인 장미허브, 작은 포토에 있었는데 몇 개월 동안 키우다 보니 영양도 부족인 것 같고, 그래서 오늘은 좀 분갈이 좀 해주려고 합니다. 어저께 좀 흙을 털어주고요. 살살 위에만 조금 털어주고 밑에는 뿌리가 좀 많이 있는 거는 살짝 다듬어 줬어요. 다 털면 또 몸살 앓을까봐 이번에는 조금 약간만 다듬었거든요. 그리고 구독자님이 자주 궁금해 하시는 내용, 물은 언제 주나요? 그렇게 하셨는데요. 물은 저도 과습이어서 실패한 적이 있기 때문에 물을 좀 많이 굶기면서 노지에서 키우다 보니 좀 짱짱해지면서 한데, 물을 <laughs> 많이 굶기니까 자꾸 하엽이 지면서 누렁잎 지고, 지금 물이 고파서 얼굴이 잎 모양이 선명도가 좀 떨어지고 밑에 잎장들이 많이 힘이 없고 얇아졌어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생장점 있는 정도의 색감을 유지해야 그래도 목이 좀 안 고픈 건데, 이렇게 좀 흐릿하죠. 많이 힘도 없고 전체적으로 힘도 많이 없어요. 그래서 흙도 마르고 이렇게 살짝 잎들이 처지고 주름이 약간 갈 때 물을 듬뿍 주면은 아무 탈이 없이 무름병 없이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경험한 거예요. 그래서 예전에 흙배합도 엄청 중요했어요. 보니까. 그래서 빨리 화분 속에 있는 흙이 말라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요번에는 배합을 좀 달리 했습니다. 아이고, 요거 마사토는 조금만 섞었고요. 상토는 2대 펄라이트는 1 정도 섞었고요. 이렇게 해서 배합을 해놨거든요. 너무 영양이 없으면 또 안 자랄 것 같고, 너무 또 영양이 과하면 또 빨리 <laughs> 흙이 안 말라서 무름병이 올 수 있어서 나름대로 이렇게 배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화분은 얘가 지금 자구들이 좀 많이 있고 나중에 목질할 될 거를 생각을 하고 뿌리도 많이 내릴 걸 생각하여서 요 약간 깊은 화분에 심어주려고 합니다. 이걸 아끼고 아끼던 화분인데 제가 만드는 거 요번에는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장미 허브를 심어줄 수 있게 되어서 기쁩니다. 그리고 분갈이 할 때는 얘도 다육질이기 때문에 조금 흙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것보다는 물이 약간 고퍼 올 때, 흙이 말라 있을 때 하면은 뿌리 손상이 좀 덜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예쁘게 나름 잘 좀 심어 보고요. 얘가 좀 변하는 모습 있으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를 좀 잘 심어 볼게요. 뭐든 화초든 다육이든 앞면 있고 뒷면 있다 그러죠. 제일 이쁜 쪽으로 좀 돌려서 보고 어디에 앞에다 놓을까 고민 좀 해야 되겠네요. 앞면이 어디다 놓나? 여기 좀 뒷면인 것 같고 좀 균일하게 어느 정도 이 정도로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으로는. 그래서 여기 좀 줄기랑 흙 묻어있는 쪽이 약간 들어가게끔 먼저처럼 흙이 어느 정도 묻힌 공간을 채워줘야 되겠죠. 너무 덮어줘도 안 되고요. 그래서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좀 채워줄게요. 균형을 맞추려니까 좀 어렵네요. 장미허브는 <laughs> 예전에 처음에는 향이 너무 강해서 아우 조금 별로더니 <laughs> 이 모양이 예쁘고 그러다 보니까 또 향 또한 또 좋게 느껴지고 참 변덕스럽습니다. 제가 외목대 해본다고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인데요. 하루아침에 외목대가 되는 게 아니니까 멋있게 하려면 또 몇 년을 사랑으로 돌봐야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좀 무조건 이뻐지라고 하고 물만 굶기면 되는 게 아니라 좀 영양도 주면서 요 가에만 조금 눌러줄게요. 해야 되는데 그동안 몇 개월 동안 너무 무심했어요. 제가 <laughs> 물도 굶기면서 영양도 안 주면서 무조건 색감만 들고 짱짱해지라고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심어주고 흙도 말라있고 잎도 워낙 고파하고 그래서 한 일주일 있다가 물 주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2, 3일 있다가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뿌리 정리도 살짝 해주고 약간 말렸기 때문에 어저께 털어줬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상처난 부위가 뿌리 정리하고 바로 심고 물 주면은 그 잘린 부위에 바이러스균이 침입할 수가 있어서 안전하게 좀 꼬독꼬독 말른 다음에 물을 주면 탈이 없겠죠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뭐 이쪽이든 저쪽이든 뭐 그냥 보기 흉할 정도는 아니네요. 보니까 앞뒷면은 뭐 정했다고 해도 <laughs> 그게 그거 같습니다. 이렇게 좀 심어봤고요. 아무튼 이렇게 또 누렁잎이 자꾸 생겨서 바깥에 이제 직광을 받게 하니까 확실히 물마름이 빨라서 얘가 자주 목말라 해서 좀 여기가 앙상해요. 잎도 작고 처음에 데려왔을 때 잎이 통통하고 약간 컸었는데 하도 물을 굶기다 보니까 잎들이 쪼그라들었어요. 많이. 대신 짱짱하긴 하죠. 거실에서 항상 키우다가 요번에는 아주 큰 맘 먹고 밖에 내놨더니 나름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쁜 날 되세요.